안녕하세요. Do it 안드로이드 앱 프로그래밍 이제 둘째 마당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마당에서는 이제 첫째 마당에서 아무것도 모르고 일단 따라 해봤잖아요. 이제 둘째 마당에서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앱을 만들기 위해서 어떤 내용들이 필요한지 하나씩 알게 되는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둘째 마당의 내용들을 기반으로 해서 셋째 마당에서 실제 앱을 만들어 보는 그런 내용도 진행이 됩니다. 자, 일단 둘째 마당에서는 하나씩 차근차근 알아볼 텐데요. 일단 첫째 마당에서 우리가 한번 프로젝트라고 하는 걸 만들어 봤죠. 앱을 만들기 위해서는 하나의 프로젝트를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 알아봤고요. Hello라고 하는 이름의 프로젝트를 만들었더니 그대로 하나의 앱이 만들어졌고 그게 그대로 실행이 되더라라고 하는 거 같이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그 프로젝트 창의 가장 기본적인 내용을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의 프로젝트 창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간단하게 알아야 우리가 자, 앱을 만들 때 아, 이런 이런 기능들을 쓸 수가 있구나라고 하는 거 이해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한번 새로 하나 만들어 봅니다. 자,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 때, 자, 이게 시작 화면이죠. 그리고 자, 프로젝트를 만들고 나면 이렇게 이전 프로젝트들이 왼쪽에 보이게 됩니다. 자, 이게 시작 화면이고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메뉴들이 보입니다. 자, Start a New Android Studio Project라고 하는 가장 위에 있는 자, 스타트 메뉴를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해봤던 것처럼 저렇게 마법사라고 할 수가 있겠죠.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기 위한 창이 차례대로 뜨게 됩니다. 자, 이전에는 안 봤던 내용인데요. 자, 살펴보지 않았었는데, 자, 위쪽에 보면 이렇게 탭이 있죠. 그래서 Phone and Tablet이라고 하는 게 있고, Wear OS, TV, Android Auto, Android Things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위한 앱을 만드는 형태로 진행이 되지만, 자, Wear OS라고 하는 거 시계죠. 안드로이드가 시계에도 적용이 되고 TV나 자동차, 그다음에 IoT를 위한 작은 device 같은 데도 적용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각각의 유형을 선택을 해서 거기에 맞는 앱을 만들 수 있게 되어 있죠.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스마트폰하고 태블릿 용도로 만들기 때문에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여기 안에서 우리가 empty activity라고 하는 거를 자, 선택되어 있는 상태 그대로 두고 넘어갔었는데, 만약에 우리가 다른 형태, 아, 이렇게 아래쪽에 탭이 있는 형태, 여기서 bottom navigation이라고 되어 있죠. 자, 탭이 있는 형태나 이렇게 master detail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왼쪽에 리스트, 오른쪽에 상세 내용 뭐 이런 것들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 이거를 선택해서 진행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훨씬 많은 기능을 포함하게 되는데, 문제는 그렇게 되면 여러분이 훨씬 복잡하게 느끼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둘째 마당에서 대부분 요 empty activity 선택된 상태 그대로 두고 진행이 될 겁니다. 자, 넘어가 볼까요? 자, next 눌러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의 프로젝트 이름을 입력하도록 되어 있죠. 자, 여기다가 자, 테스트라고 한번 넣어봅니다. T 대문자로 해서 테스트를 넣어보고요. 자, package name은 여러분이 한번 입력했던 게 있다라고 하면 그걸 그대로 둔 상태로 마지막에 있는 것만 자동으로 얘가 바꿔줍니다. 그리고 자, 저장되는 위치, 자, 윈도우 사용자 계정 폴더 밑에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프로젝트가 자동으로 만들어지고 그 아래에 여러분의 프로젝트 이름과 동일한 폴더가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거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지금 우리가 그 개발 언어를, 프로그래밍 언어를 자바 말고도 코틀린이라고 하는 걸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는 일단 자바 언어를 기준으로 해서 진행을 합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코틀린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앱을 만들어 볼 수도 있을 겁니다. 자, 일단 이 책에서는 자바를 기준으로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minimum API level이라고 되어 있죠. 자, 요거는 자, 안드로이드 OS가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쓰고 있는 OS는 가장 최신 OS가 아닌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새로 자, 나오는 OS는 거기에 맞는 새로운 기능들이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든 앱이 새로운 기능을 지원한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그걸 적용을 해서요. 근데 그렇게 되면 이전 단말에서는 그 기능이 제대로 실행되지 않겠죠. 왜냐하면 OS가 그 기능을 지원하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이 각각의 OS, 자, 각각의 OS 중에서 어디까지 지원을 할 건지를 여기서 선택을 하게 됩니다. 자, 기본 그대로 두고 이렇게 하면 되고요. 여러분이 만약에 자, 좀 더 나중에 나온 기능을 쓰고 싶다라고 해서 이걸 더 올려버리게 되면 그 이전 단말에서는 동작하지 않습니다. 즉 설치가 제대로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뭐 어느 정도 좀 뭐죠? 여러분이 이것저것 기능을 좀 쓰겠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자, 5.0 이상의 것 또는 4.4 이상의 것을 사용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실제 이제 실무에서 앱을 만들게 되면 이거보다 더 올라간 버전, 즉 나중 OS까지만 지원하는 그런 형태가 될 수는 있지만, 자, 여기 기본은 그냥 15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되면 전 세계에 배포되어 있는 모든 단말을 다 커버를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넘어가 볼까요? 자, 이제 피니시를 누르면 자, 새로운 프로젝트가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새로운 프로젝트 창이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자, 새로운 프로젝트 창이 열리면 자, 우리가 이 창의 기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일단 여러분이 이렇게 한번 프로젝트를 만들고 나면 자, 그 다음 프로젝트부터는 좀 빨리빨리 진행이 되죠. 아래쪽에 자, 여기 진행된다라고 하는 내용이 없어져 버리면 이제 얘가 다 로딩을 끝낸 거겠죠. 자, 아래쪽에 보이는 거는 얘기했던 것처럼 이렇게 탭으로 구성이 됩니다. 자, 이걸 누르면 각각의 다른 창들이 이렇게 보이게 되고요. 여기 있는 이제 이 아이콘을 누르면 밑으로 숨어 있게 되죠. 왼쪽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오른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보이거나 보이지 않거나, 자, 이렇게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왼쪽이 이제 프로젝트 영역이고 가운데가 작업 영역이라고 했고요. 작업 영역에는 여러분이 이 프로젝트 영역에서 선택한 것들이 여기 뜨게 됩니다. 자, 여기 탭을 X 표시를 눌러서 없애면 이렇게 나오죠. 그 상태에서 다시 왼쪽에 프로젝트 영역에 보면, 자, app 밑에 자바 밑에, 자, 여기 이제 패키지 이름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 밑에 main activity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걸 더블 클릭해 보면 이렇게 그 파일이 오른쪽에 보이게 됩니다. 자, 프로젝트 영역에서는 여러분의 이제 프로젝트 파일들 같은 걸 보여줄 수가 있는데요. 자, 프로젝트를 만들게 되면 굉장히 많은 파일들이 자동으로 생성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직접 기능을 만들지 않아도 앱의 기능이 그대로 동작할 수 있도록, 하나의 앱으로서 동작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기 위해서 자동으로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죠. 자, 그래서 굉장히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 중에 여러분이 필요한 것들만 선택해서 수정하거나 또는 추가하게 됩니다. 자, 여기 보면 자, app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이게 여러분의 앱의 가장 상위 폴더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바라고 하는 거 밑에 자, 자바 소스 코드가 들어가게 돼요. 자, 자바에 익숙하지 않으면 자바에 대해서 이제 같이 병행해서 보시라고 했었죠. 자, 그 다음에 RES라고 하는 폴더가 있는데요. RES는 리소스라고 해서 우리가 이미지라든가 또는 화면을 표시하는 방법 또는 화면 구성을 XML 레이아웃이라고 하는 파일로 분리해서 우리가 구성을 하죠. 자, activity main.xml 우리 탭을 열어봤었는데 이렇게 화면이 보이는 모양 자체는 이걸 레이아웃이라고 부를 수 있는데 이게 소스 코드가 담당하고 있는 기능과 분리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마찬가지로 리소스라고 부르고요. RES 밑에 레이아웃 밑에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RES 밑에 drawable이라고 하는 폴더 밑에는 이미지가 들어가 있고요. 오, 이미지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이미지가 상태에 따라서 좀 다르게 보여주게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 XML 파일도 들어가 있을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values라고 하는 폴더가 있는데요. 여기 밑에는 자, 글자 같은 거를 분리시켜서 놓을 때, 소스 코드와 분리시켜서 놓을 때 strings.xml 안에다 넣게 되는데, 자, 이것도 나중에 우리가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 파일들이 이렇게 있게 됩니다. 이거를 이제 리소스 파일이라고 하고요. 소스 코드하고 분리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결국에는 이런 파일들이 나중에 자, 앱으로 설치되고 실행될 때 그때 하나로 묶인다라고 보면 되고요. 그렇게 묶여 있는 걸 이제 설치 파일이라고 하게 됩니다. APK라고 하는 확장자를 가지게 되죠. 아래쪽에 보면 Gradle scripts라고 있는데요. 이 Gradle scripts가 빌드를 위한 파일들입니다. 자, 우리가 언어라고 하면 자, 우리가 어떤 소스 코드나 그런 원시 자료들이 있죠. 가장 기본적인 자료들을 만들고 나서 컴파일 또는 빌드 과정을 거치게 돼요. 그러면 실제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어떤 포맷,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형태로 바뀌게 되죠. 그걸 가지고 이제 설치를 하거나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제 XML 레이아웃 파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자바 소스 코드 파일이 있게 되죠. 자, 그리고 자, 왼쪽에 조금만 더 보면 자, 여기 프로젝트 창의 상단에 보면 안드로이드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자, 요거를 이렇게 선택을 해보면 다른 것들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프로젝트 또는 Project Files 한번 눌러볼 수 있는데요. 프로젝트 한번 눌러봅니다. 그러면 자, 여러분이 파일 탐색기에서 이 폴더를 볼 때와 거의 동일한 형태의 파일 구조를 보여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이게 실제 파일 탐색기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에요. 근데 그거를 우리가 이렇게 하면 굉장히 많은 파일들이 복잡하게 보이니까 그거를 보기 쉽도록, 자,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정리해 놓은 게 이 안드로이드 탭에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가끔씩 우리가 보고 있는 내용과 실제 파일 탐색기의 내용이 달라요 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러면 똑같이 보고 싶으면 이렇게 이동을 하면 되고요. 자, 일반적으로 그냥 이 안드로이드 탭을 열어 놓으시면 됩니다.